여러분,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지만 하나님을 만나면 그 하나님의 능력이, 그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우리를 특별한 인생으로 빚어가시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길을 지나가는데 길바닥에서 어떤 노인이 바이올린을 팔고 있는 거예요. 보니까 아주 싸구려 바이올린이에요. 지나가는 행인분이 들고서 멋들어지게 이거를 켜낸 것입니다. 알고 보니까 이 바이올린을 켰던 분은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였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와, 어떻게 이렇게 멋진 연주를 할 수 있지? 여러분, 그때 이 바이올린의 가치가 얼마가 올라갔을까요? 수십 배, 수백 배가 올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뭐가 달라졌어요? 바이올린은 원래 몇 달러밖에 되지 않았던 바이올린이었지만 세계적인 이 바이올리니스트가 이 바이올린을 선택하고 바이올린을 켜니 바이올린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야. 여러분, 우리의 존재적 가치는 하나님을 만나기 전과 만난 이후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의 존재적 가치가 올라가는 것입니다.